여기요. 제인. 그러면서 타잔이냐? 제인이 나오게 이럴 수 있거든요. 다소 충격적인 효과음으로 시작을 해봤고요. 공부하다가 졸리면 이 영상 도입부를 꼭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러면서 타잔이 자꾸 그러니까 제인이 타잔! 이러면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정신 차려! 그 제인이 아니란 말이야. 그 제인이 아니야. 이 제인은 뭡니까? 우리 배웠던 어휘에 있던 거야. 제에다가 동그라미 제. 제. 아까 우리 여기까지 했잖아. 횡행케 말라. 무슨 말이야? 나다니게 하지 말아라. 어? 곧 있으면 그 미친놈이 올 건데 crazy man이 올 거야. Crazy man의 이름은 래퍼 느낌이었어요. 이름이 뭐였죠? 현피냐? 아, 현피는 아 이게 막 이런 거고. 현피가 아니라 험피였죠. 험피. 험피. 험피 친구가 올 건데 걔 미친놈이야. 어? 광인이야. 광부야. 그러니까 이 제인한테 얘기하는 건데 제인은 한 사람일까요? 많은 사람일까요? 많은 사람이죠. 제자가 우리 알고 있는 제자예요. 모두, 여러, 여럿, 모두 또는 여럿이라는 뜻의 제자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제장하면 무슨 뜻이었죠? 제장하면은 이게 장수장자예요. 쓸 수 없어서 안 쓰는 거 아니에요. 시간 관계상 안 쓴 거예요. 장수장자가 들어갔다고 합시다. 그럼 무슨 말이에요? 여러? <laughs> 이 새끼 웃네? 야, 장수장자 나 쓸 수 있어. 아, 나 진짜, 아, 진짜 훈훈하게 하네. 이게 장수장자야. 어때? 그러니까 제장 그럼 무슨 뜻이에요? 여러 장수, 모든 장수. 어? 그게 얘 무슨 뜻이야? 사람이겠죠, 당연히. 모든 사람, 여러 사람, 이렇게. 이해되니 안 되니? 이해되죠? 그래서 모든 사람이 크게 두려워서, 뭘 두려워서 그럴까요? Crazy man이 온다니까. 그래서 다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래서 일동이 자취를 감춘 거야. 그래서 말하기를 승선, 승선 누구더라? 막동, 막동. 원래는 막동이 최씨 부자입니다. 최씨 부자 최승선 씨. 집에 광부가 온다더라. 선생님, 언제 또 갱도에 계시던 광부가 온다는 거죠? 석탄 캐시던 분이 여기 왜 옵니까? 가 아니라 광이 광이 미치 광이 광자예요. 그러니까 미친 사내, crazy man을 얘기하는 거예요. 미친 사내. 누구를 가리키는 거예요? 험피.
누구의 사촌? 송생의 사촌 험피가 온다 하더라. 알겠죠? 이건 사실이야, 거짓이야? 거짓이죠. 미치지 않았는데 미친 걸로 지금 한 거예요. 이른바 이게 뭡니까? 조선 최초의 거짓 뉴스다. 페이크 뉴스라고 할 수 있겠죠. 사람들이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이거 다 놀아나잖아요. 한 사람 병신 만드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아, 그렇잖아요. 아, 병신이 아니죠? 크레이지 맨. 그래서 얼마 안 되어서 이제 시간이 흐른 거죠. 시간 흐름. 시간이 흘렀어요. 험피가 등장합니다. 분기충천 그랬어요. 분기충천 무슨 말이에요? 빡침. 엄청 빡쳐가지고 왔어요. 빡치는 게 하늘 찔러. 알겠죠? 졸라 빡쳤어. 그래서 크게 부르면서 온 겁니다. 어지러이 꾸짖어 가로되. 그러면서 지금 <clears throat> 태도 변화 중요하다라고 했잖아요. 험피는 뭐가 제일 중요해? 태도 변화가 중요해. 태도 변화. 처음에 지금 기고만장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써봅시다. 어지러이 꾸짖어. 지금 기고만장한다. 이게 뭔 소리예요? 기고만장이. 눈앞에 보이는 게 없다. 어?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아무도 우리 종이요. 아무도 우리 종의 자식이라 라고 했잖아요. 이 아무가 누굴까요? 우리 종, 머슴, 어? 누구? 막둥이, 최승선. 최승선을 지금 가리키는 거야. 최승선이란 인간이 내 종이야. 왜? 내 사촌의 집에 있던 종이니까. 내 종이지. 그리고 그 누구야? 최승선의 자식들도 당연히 내 종의 자식이야. 내 거야. 이런 얘기. 소유권을 주장하는 거죠. 내 거야 다. 꼼짝 마. 이런 얘기죠. 일종의 <laughs> 근데 아니 이제 미친놈이 와가지고 뭐라는 거야 이러는 거죠. 그래서 대소가 무슨 말이죠? 크게 웃으면서. 이 웃음의 의미는 뭐죠? 비웃음이죠. 비웃으면서 야, 이게 really crazy man이네. 진짜로 광부가 또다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뭐죠? 일동이다. 속아 넘어간 거. 속아 넘어가. 페이크가 이게 지금 가짜뉴스가 얼마나 심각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겠죠. 가짜뉴스 요거. 그래서 승선이 편안히 앉아서, 그쵸? 이제 계획대로 돼가고 있는 거잖아. 이게 바로 승선에 뭐가 먹히고 있는 거죠? 지략. 지략. 지혜로운 전략이 먹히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clears throat> 그래서 부동하고 뭔 말이야? 움직이지 않고 시키는 거죠. 양반이니까, 가짜 양반이긴 해도 노비 수십 명을 둘러싸고 결박하게 해서 묶어서 즉시 집 뒤에 있죠. 곳간에다가 바로 자리를 딱 하고 곳간에다가 쳐박아버릴 거야. 구류가 뭔지는 알죠? 지금 뭐 구류를 당해본 친구도 아마 없을 텐데 유치장 같은 데다 잠깐 잡아두는 거 구류라고 하잖아. 하여튼 곳간에 가둬버렸다 이거야. 가뒀어. 구류.
가둔 거야. 침과 바소로서 이것도 침이야. 그래서 뭐 째기 전용, 째기침? 이런 얘기예요. 예전에 그 하도 목욕을 잘 안 하니까 옛날 사람들 목욕하기 싫어하잖아. 그러니까 막 이게 종기 같은 게 많이 난다고. 종기가 뭔지 알죠? 여드름 큰 거라고 생각하면 돼. 아, 그렇구나. 내 몸에 있는 거랑 비슷하네. 그래요. 종기 같은 거를 찔 때 집도용으로 이렇게 그 칼 같은 느낌으로 사용하는 대침이야, 대침. 큰 침. 그걸로 바늘 같은 걸로 이렇게 훅 다스리더니 했어요. <laughs> 이제 멀쩡한 사람은 자, 정수리를 내밀거라 하면서 콕 찌르고 콕 찌르고 이렇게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웃고 동리 사람들이 또 모여가지고 승선이 눈썹을 찡기어 가로되 이제 찡그리는 거 눈썹을 확 찡그리면서 뭐라 그래? 아, 미친놈 어떻게 고치지? 그러면서 이 조카가 그랬어요. 조카에다가 동그라미 딱 해봐. 조카. 그러니까 이 조카가 이렇듯이라고 했거든요. 조카 누구 가리키는 거죠? 누구야? 험피. 험피가 병이 이렇듯이 고질된 줄. 고질에다 밑줄 닦어. 니네 자연을 사랑하는 병이 깊은 상태를 네 글자로 뭐라고 배웠니? 무슨 고질? 연하고질. 들어본 적 있지? 연하고질 들어본 적 있지? 그때 그 고질이야. 그래서 이 고질은 고치기 힘든 병, 의사도 절레절레. 알겠죠? 의사도 절레절레. 고치기 힘든 병. 이 된 줄, 된 뜻 아니 하였도다. 아, 이렇게 심각할 수가. 그 배경음악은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아, 이렇게 심각할 줄이야. 이러면서 제인 아! 또 나왔어. 타잔! 야, 어떤 새끼야. 누가 방금 씨 그랬어. 야, 야, 어떤 놈이야. 옥상으로 따라와. 내 잔근육 보여주겠어. 6편 끝나고 보여줄 거야. 알겠어? 자, 제인이 뭐라 그랬지? 모든, 여러, 모든 사람들이 혹은 뭐 여러 사람들이 가로되 얘기할 때 아깝다. 그러면서 이제 멀쩡한 사람은 미친놈 취급하는 거야. 소년이 누구예요? 험피. 험피 저 미친놈이 저거. 나이도 어린 새끼가 저거. 아이고, 이런 병이 있으랴. 그래서 안타까워하는 거야. 완전 속아가지고. 그래서 우리 광인을 많이 보아왔을 때 우리가 진짜 미친놈이 이런 미친 저런 미친 상당한 미친 많은 미친 다 봐봤는데 이렇게 deep하게 crazy한 건 처음 봤다. 요건 너무 좀 so deep 깊다. 요거는 이제 침으로 안 될 것 같다. 뭐 이런 느낌으로 시한부 느낌 나오는 거죠. 네, 다음 장 넘겨서 밤이 깊었네. 자, 밤이 깊었습니다. 이것도 뭡니까? 시간의 흐름이 되겠죠.